네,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심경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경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 사이에서 감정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혹은 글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느끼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첫 번째 줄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no plane, train or car. 비행기도 차도 기차도 없어요. 대중교통수단 혹은 교통수단이 없다는 얘기죠. 어떤 교통수단이 없을까요? Could accommodate, accommodate 하면 수용하다 혹은 기대에 부응하다 정도가 될 겁니다. 어디에 부응하는 걸까요? Sharon's delicate health needs. Delicate 하면요, 섬세한, 우아한도 되겠지만요. 건강 상황 보시면요, 허약한 혹은 병약한 이 정도가 될 겁니다. 자, 그녀의 까다로운 병약한 건강 상태를 부응할 만한 대중교통수단 혹은 교통수단이 없기 때문에요. 그녀는요, had no other choice. 뭐 하는 수밖에 없죠? But to stay home. 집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뭐 하는 동안요? While the rest of the family, 나머지 가족들이요, 참석합니다. 그녀 아들의 결혼식에. 그녀 없이. 자, 첫 번째 문단 뭐예요? 그렇죠. 갈 수 없어요. 그녀는. 그리고 나머지 가족들은 그녀 아들 결혼식에 참석을 했답니다. 자, 그들, 여기서의 그들은 위에 가족들이에요. 가족들은요, 그녀를 놔두고 갔습니다. 뭐와 함께요? With tender promises. 물론 약속을 했겠죠. 굉장히 sweet한, 굉장히 다정한 약속들을 남기고 갔어요. 그 약속들은 뭐냐면요. To remember all the details. 모든 세부 사항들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할 거고요. Take lots of pictures. 사진들도 많이 찍어 올 거예요. 그리고 그녀를 위해서요, 가져올 거예요. 뭘 가져오죠? Some wedding cake. 웨딩 케이크도 남겨올 거라는 얘기죠. So during her family's absence, 가족들의 부재, 즉 웨딩을 향해서 결혼식장으로 떠났죠. 그러는 동안요, caregivers, 보호자들, 뭐 개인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이겠죠. 도와주시는 분들께서 take care of, took care of 합니다. 그녀의 식사와 개인적인 용무들을 봐주고 있어요. 앞에서는 이렇게 충족되어 있지만, 그렇지만 어때요? 셰리는요, 할 수 없었습니다. Shake off, 떨쳐내다예요. 자, 떨쳐낼 수 없었어요. 뭘 떨쳐낼 수 없었죠? Blues. 자, 여기서는 파란색이 아니라 뭡니까? 우울감입니다. 자, 심경 나타내는 단어 바로 나왔네요. Blues. 우울함과 feelings, feelings 나왔네요. Feelings of isolation. 고립감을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괜찮나요? 자, 답은 일단 나온 것 같네요.
자, it wasn't easy. 그것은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쉽지 않아요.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Finding herself, 그녀 스스로를 발견하는 것이요. Apart from 하면 뭐뭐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죠. Her family, 그녀의 가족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것, 자신을 발견하는 것은요, 정말 마음이 편치 않겠죠. 자, 근데 그게 어떤 때예요? At Christmas. 크리스마스에. 그리고 언제요? Missing the festives. 그 축제, 그 행사를 놓친 거예요. 어떤 행사죠? Of her son's wedding. 그녀 아들의 결혼식을 놓친 게 굉장히 마음이 편하지 않아요. 자, the hurt, 그 마음의 아픔이요. Followed her, 그녀를 따라왔습니다. 자, as as 구문 나오네요. As surely as. 자, 이렇게 할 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앞에 as 해석하지 마시고 뒤에만 해석하시면 됩니다. Surely as, 뭐만큼 확실한 거예요? The oxygen tube, 그 산소 튜브가 그녀의 wheelchair, 휠체어에 따라오는 것만큼 확실하게 어떻게 하는 거죠? 상처, 그 마음의 아픔이 계속 따라다닌다는 것입니다. 자, 그녀의 심경 어때요? Gloomy and lonely가 될 겁니다. 자, 위에 나오는 blues와 isolation이 그대로 나와 있죠. 자, blues, 우울함과 isolation, 고립감, 외로움이 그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feelings 나오는 거 뒤에 나오는 감정들, 그리고 감정을 나타내는 blues 이런 단어들 미리미리 체크하시고요. 글을 읽을 때, 문제를 풀 때 꼭 확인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보겠습니다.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